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포함하고 있는 공식이 내 기억 속에는 두 개 정도가 있어. 오 번하고 구 번 공식.
오 번 중.
구 번 공식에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포함되어 있잖아.
아,
근데 어, 둘 중에 뭘 이용할지 바로 구 번 공식을 이용해서 해볼 수 있을까? 근데 오 번 공식도 그렇고 구 번 공식도 그렇고 어, 문제에 적혀있는 거를 지우고 나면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를 알아야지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할 수 있어.
X 플러스. 네.
동의가 됩니까? 에이비, 비씨, 씨에이.
예.
걔가 필요한데 걔가 지금 여기 없어. 오케이? 그러면은 뭔가 여기 있는 걸 잘 콜라보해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를 구해야 된다. 그게 우리의 생각인 거야.
오 번 쓰고 구 번.
오케이? 그런데 내가 이 둘을 콜라보하는 방법론은 이 둘을 콜라보하는 방법론은 아니 교재에도 써있어. 위에 괄호 이 번, 필수예제 괄호 이 번에도 써있단 말이야. 둘의 콜라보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교재에 써있어요. 그대로 한번 콜라보를 해보는 거지. 어떻게? B 플러스 C를 뭐라고 바꿀 수 있어? B 플러스 C를 B 플러스 C를 일 마이너스 A라고 바꿀 수 있잖아.
일 마이너스
그래서 이 둘을 콜라보 하겠다고.
예.
그치? 그럼 둘을 콜라보하면 어떤 식이 나오게 되냐면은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B, 그리고 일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십이라는 식이 나와. 그럼 얘를 정리하면 그 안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있다는 거야. 얘를 정리하면은. 그럼 쟤 전개하는 거 팔 번 공식으로 전개해야 되잖아. 아니?
네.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일의 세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여기 있네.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뭐야? A 뭔 소리 하는 거지? 나 지금 팔 번 공식 이상하게 쓰고 있어. 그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곱하기 일 그리고 맨 마지막에 빼기 A, B, C 이게 지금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여기 있잖아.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 문제 써있어 안 써있어?
써 있어요. 써 있어요.
써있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씨 써있어 안 써있어?
일, 일, 써 있어요. 써 있어요.
써있잖아. 그래서 갖다 퐁당퐁당 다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겠다. 맞아요?
예.
집어넣어서 정리하면은 어떻게 돼요? 일 빼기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어때? 결국은 또 일 되네. 더하기 요건 그냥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될 거고 그 다음 에이비씨 몇이래? 삼이래?
마이, 마이너스 삼.
그럼 빼기 삼는 몇이다? 마이너스 십이다. 맞니?
예.
그럼 여기서 뭐 구할 수 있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몇이라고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구라고 구할 수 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그럼 너랑 너 콜라보 했을 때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못 구하면 속상하지. 그냥 오 번 공식 쓰면 되겠네. 맞아요? 오 번 공식 쓸게요.
네.
어떻게 되죠? 오 번 공식?
A 플러스 B 플러스 C 통째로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되네요.
A B C 플러스
아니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몇이야? 일이죠. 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십팔인가?
마이너스 열여덟.
그지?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네요. 쫑쫑쫑 답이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몇이다? 십구다. 태연이 이거 계속 틀렸어. 이 문제 알고 있지? 아직 프린트에서 못 고친 문제가 이거야 너.
네, 알아요.